안녕하세요, 정광열입니다. 얼마 전에 우리 재밌는 사진을 보셨죠? 깐부회동. 젠슨황하고 이재용 회장하고 홍의선 회장이 깐부치킨에 모여가지고 치맥을 하셨는데, 뭐 회동 자체도 재밌었지만 사실은 여기서 GPU 이십육만 장을 한국에 주겠다는 발표가 있었습니다. 깜짝 놀랐습니다, 저도. 그런데 이십육만 장이라니까 놀랄 수밖에 없죠. 야, 이로써 우리는 미국과 중국에 이어서 전 세계 세 번째 정도의 GPU 능력을 확보한 국가가 되겠구나 라는 참 반가운 소식이었습니다. 자, 한국 입장에서는 본격적인 인공지능 개발에 뛰어들 수 있게 됐고, 또 이 인공지능을 가지고 산업을 같이 발전시킬 수 있는 좋은 기회를 얻게 된 거죠. 아, 물론 모든 일이 그렇지만 좋은 소식만 있는 건 아닙니다. 쿠다라고 들어보셨나요? CUDA. 엔비디아의 지피유를 개발하는 일종의 소프트웨어 규칙인데, 이 규칙을 따라야만 엔비디아 소프트웨어를 개발할 수 있습니다. 쓰기 편한 도구인데 그 도구만 자꾸 쓰다 보면 도구에 종속될 수가 있습니다. 엔비디아 말고도 지피유를 만드는 회사는 꽤 있거든요. 근데 우리가 너무 이것만 쓰다 보면 앞으로 엔비디아 거 아니면 못 사게 되는 그런 일이 생길 수가 있죠. 그렇지만 현재로서는 엔비디아가 이 시장의 강자고, 또 이 쿠다를 쓰는 전체 비율이 구십 퍼센트 육박한다고 하니까 어쩔 수 없는 현실적인 선택이기도 합니다. 다만 앞으로 조금 고민을 해봐야겠죠. 우리나라의 GPU 실력이 좋아지고 또 여러 가지 환경이 바뀌면 다른 대안도 고려해야 될 겁니다. 물론 나중 일입니다. 자, 그럼 이런 환경이 우리 춘천에는 어떤 영향을 줄까요? 지피유라는 게 일종의 컴퓨터 안에 들어가는 하드웨어지 않습니까? 한번 돌아갈 때마다 엄청나게 열을 발생시킵니다. 딱 두 가지가 벌써, 아니 세 가지죠. 땅이 있어야 되고, 전력이 있어야 되고, 그리고 열을 잘 식힐 수 있는 방법이 있어야 됩니다. 자, 이렇게 생각하니까 우리 춘천에는 그런 데가 있죠. 바로 수열에너지 클러스터입니다. 전력 다 확보해 놨고요. 변전소도 다 짓기로 했습니다. 땅 지금 여러분들 가보시면 아시겠지만 장비 동원해서 다 땅을 닦고 있습니다. 서양댐물 차가운 거 다 아시죠? 얼마나 차가운지 그 물을 그대로 논에 댈 수가 없습니다. 냉열이 있기 때문이죠. 그래서 원래 수열에너지 클러스터는 이렇게 차가운 물을 끌어들여서 이 뜨거운 지피유를 식히자는 그런 아이디어에서 출발했습니다. 자, 이렇게 생각하면 춘천의 수열에너지 클러스터야말로 참 좋은 입지 조건을 갖고 있다고 볼 수 있죠. 그래서 우리는 시도를 했었습니다. 국가 AI 데이터 센터를 끌어오기로. 잘 나가다가 막판에 전라도로 갔죠. 그 뒷이야기는 제가 오늘 다 못 드리고 참 아쉽게 됐습니다. 저도 개인적으로 부지사 떠난 다음에 그 얘기를 들었는데 참 슬펐습니다. 하지만 우리에게 기회가 없는 건 아닙니다. GPU 이십육만 장이 들어오게 되면 결국 데이터센터 수요가 증가할 수밖에 없습니다. 그러면 우리 춘천에게 다시 기회가 오는 겁니다. 국가 데이터센터가 올 수도 있고, 삼성이나 현대나 뭐 그런 대기업들의 데이터센터가 올 수도 있고, 우리 춘천에게는 좋은 기회가 오고 있는 겁니다. 꿈을 한번 꿔봅니다. 이런 데이터 센터가 유치가 되고 그 이외에 AI가 필요한 기업들, 요즘은 뭐 모든 기업이 다 AI가 필요할 건데 특히 우리 춘천이 역점을 두고 있는 반도체, 바이오, 방위산업, 식품산업, 또 기후산업, 그 다음에 컨텐츠 산업, 이런 것들이 결합이 된다면 춘천의 산업은 급속하게 발전할 수밖에 없을 겁니다. 자, 이제 정리 한번 해볼까요? 자, 첫째, 국가 입장에서는 GPU 이십육만 장을 확보함으로써 AI 강국으로 도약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생긴 겁니다. 종석 얘기는 뭐 좀 준비를 해야겠지만요. 두 번째, 춘천 입장에서는 들어오는 지피유를 받아서 우리 도시를 발전시킬 수 있는 기회가 된 겁니다. 거기에다가 우리가 참 고민이 많은 캠프페이지, 기업혁신파크, 이런 인프라까지 잘 조합이 된다면 서울과 가까운 거리에 있는 그 어느 곳과도 경쟁에서 뒤처지지 않는 오히려 우수한 그러한 AI 집적 도시로 거듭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우리 춘천에게 오는 겁니다. 자, 이렇게 오는 기회를 그냥 날려버릴지, 지혜와 뜻을 모아서 행동으로 나서서 우리의 기회를 만들지, 이것은 오로지 춘천 시민들의 몫입니다. 저도 제 위치에서 좋은 방안을 찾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필요한 것들은 시민 여러분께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모처럼 오는 이 기회를 놓치지 말고 우리 고향 춘천이 발전할 수 있게 되기를 소망해 봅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은 제가 앞으로 계속 이 말씀을 드리는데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여러분 고맙습니다. 다음에 뵙겠습니다.